안녕하세요. 하이스트 부동산의 션니입니다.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 위치한 파라무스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벤슨 파크에 나와 있는데요. 벤슨 파크는 파라무스를 대표하는 테마파크로 각종 놀이시설, 동물원, 식물원, 그리고 바베큐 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파라무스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에서 10분 거리로 버스를 이용할 경우 30분 이내에 맨하탄에 도착할 수 있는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많은 쇼핑몰들이 위치한 덕에 property tax가 낮은 경우인데요. 버겐카운티에서 세 번째로 낮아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특히 가든 스테이트몰은 파라무스의 대표 쇼핑몰이며 곧 주상복합 형태의 모습으로 새 단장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루트 4 선상에는 자동차 딜러, 부엌자재, 조명, 헬스 관련 제품 및 많은 레스토랑들이 있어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군 또한 중상위권으로 자녀를 둔 바이어들은 파라무스를 더욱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쇼핑몰 덕분에 파라무스의 최근 주택 상황은 유난히 인기가 많은데요. 셀러들에게는 행복한 상황이지만 그만큼 바이어들에게는 경쟁이 심한 지역입니다.
지금까지 살기 좋은 타운으로 인기가 높은 뉴저지 파라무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